안녕하세요, 요무남녀입니다. 자, 오늘은 홈트레이닝 두 번째 시간을 가질 건데요. 이번 홈트레이닝은 등이에요. 홈트레이닝 중에 하체, 스쿼트, 가슴이나 어깨, 팔은 푸시업으로 다 대체가 되는데 등 운동은 어떻게 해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집에서 할 수 있는 등, 허리, 그리고 나아가서는 허벅지 뒤, 이렇게 뒤태, 뒤쪽 라인을 정리할 수 있는 홈트레이닝을 준비했어요. 일단은 방법을 먼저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따라하는 것까지 해볼게요. 여러분들 나중에 하실 분들은 앞부분만 보셔도 되고요. 같이 해보실 분들은 앞부분 보면서 마음의 준비하시고 같이 따라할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여드릴게요. 간단해요. 간단하고 은근히 힘든 등 운동 관련된 홈트레이닝을 알려드릴게요. 자, 제가 혼자 찍는 거라 이게 잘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간단해요. 여러분들 다 아시는 거. 등배 운동 아시죠? 엎드려서. 엎드려서 다리는 어깨 넓이를 좀 벌려주시고 그 상태에서 허리에다 손 놔두고 그냥 들어주는 거죠. 그냥 들어주는 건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목! <laughs> 목 이렇게 가지고 올리면 목의 경추에 손상이 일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잡아서 허리에 놔두시고 그냥 바닥 보고, 바닥 보세요. 바닥 보고 하나, 둘, 셋. 너무 간단하죠. 이렇게 하면은 허리가 되고요. 여러분들 봐보세요. 엉덩이에도 손 놔둬보세요. 엉덩이 손 놔둬보고 올리면서 엉덩이에다 힘을 줘. 엉덩이에다 힘을 주시면 엉덩이까지 같이 돼요. 엉덩이, 허리까지, 허리도 눌러보세요. 허리도 잡아보시면 오우, 단단해지고요. 엉덩이도 올릴 때 그냥 허리로만 올리지 말고 엉덩이까지 같이 힘주면은 힙 운동까지 같이 됩니다. 이건 많이 보셨잖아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할 게 뭐냐면 팔을 슈퍼맨처럼 앞으로 나란히. 앞으로 나란히 했죠? 올리면서 접어주는 거예요. 그 우리 렛풀다운 보시면 이렇게 되잖아요. 똑같아요. 팔 앞으로 했다가 이렇게 등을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접어주시면 돼요. 만세했다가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엎드려서 그대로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일어나면서 하나, 둘, 와 힘들어. 셋, 넷, 이렇게 열 개만 하시면 돼요. 쉽죠? 이렇게 열 개씩 오 세트 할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저번에도 우리 스쿼트 할 때 유산소 같이 했잖아요. 지금 하는 것도 유산소성 운동인데 근력이 같이 되는 복합된 트레이닝 섞어서 하나 할게요. Arm walking, hand walking. 유연성 되시는 분들은 무릎 다 피세요. 무릎 다 피고 내려가면 이미 여기 뒤가 딱 운동이 되는 거예요. 뒤태. 제가 말씀드렸죠? 뒤태가 딱 운동이 되고 그 상태에서 기어가서 무릎 대고 허벅지 대고 가슴 대고 다시 반대로 일어나서 일어나죠? 그대로 다리 피고 올라오는 게 유연성 좋으신 분들, 유연성 좀 떨어지시는 분들은 내려갈 때 무릎 살짝 구부려야 돼요. 구부려서 손 대. 그 상태 arm walking 싹 깔아주고 올렸는데 여기서 나는 이게 엎드려 뻗쳐 자세가 힘들다. 그럼 여기까지만 하시고 그 다음부터 팔 이렇게 오시면 돼요. 무릎 구부려서 오시면은 두 번째 동작이 끝납니다. 그래서 두 번째 동작도 열 개를 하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실시하시면 되시고요. 저랑 같이 오 세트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음악 깔아드리고 숫자 세드릴 테니까 똑같이 저랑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본 운동 들어가기 전에 누구보다 빠르게 광고 하나 진행하고 갈게요. 감사하게도 캥거루타운이라는 쇼핑몰에서 이 썸블러, 썸블러를 보내주셨어요. 이게 뭐냐면은 이게 휴대용 믹서기예요. 선이 없어요. 선이 없고 이렇게 충전식으로 쓰는 무선 믹서기예요. 근데 왜 보내주셨냐면 운동하시는 분들 보충제 드시잖아요. 근데 보통 이렇게 쉐이크통에 갖고 다니시는데 크기가 거의 흡사하죠. 그래서 가방에 텀블러처럼 갖고 다니시면 되세요. 그리고 좋은 게 뭐냐면 이거 그냥 이렇게 흔들어 먹는 것보다 여러분들 믹서기에 이렇게 갈아 먹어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믹서기에 갈아 드시면은 엄청 부드러운 맛으로 먹을 수가 있거든요. 얼음하고 아몬드는 처음 갈아보는 거예요. 자, 일단 물 넣었고요. 보충제를 넣을게요. 보충제를 넣고요. 딸기 맛이에요. 자, 아몬드 한 줌 넣고요. 운동 끝났으니까 시원하게 먹어야 되겠죠. 얼음 넣고요. 자, 갈리는지 한번 봅시다. 잘. 자, 버튼 이 초간 누르시면 돼요. 하나, 둘. 오, 쎄. 오, 얼음까지 다 갈려버렸네. <laughs> 대박. 자, 이 정도. 와, 아무것도 없이 갈렸어요. 이 그대로 이거 마시면 되죠. <laughs> 거품! 오! 대박이네. 그래서 이 제품 간편하게 쓰실 수 있으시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밑에 링크 타고 들어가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엄청 간편해요. 이거 뭐 방수라 그러던데? 그냥 이렇게 하고 믹서기는 이렇게 씻는 게 짱이지. 이렇게 아주 깨끗하게. 자, 지금 씻고 왔는데 어 대박, 신기한 거 발견했어요. 이게 육중날로 돼 있거든요. 이거 빼고 씻으려니까 위험한 거예요. 이렇게. 와, 이거 위험하다 그랬는데 보세요. 빨간불 들어오면서 빨간불 들어오면서 안 돌아가요. 근데 이걸 끼잖아요? 끼면은 흰색 불 들어오면서 그때 작동돼. 오, 열면은 작동이 안 된다는 거. 오, 안전장치 돼 있네. 야, 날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강력하게 다 갈려요. 오, 좋네요. 자, 오 세트만 할게요. 여러분들 준비되셨죠? 다 같이 해요. 제가 박자 천천히 세드릴게요. 자, 엎드리시고 음악 해드릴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엉덩이 힘 빡 주고, 아홉, 열, 등 조여주고. 자, 바로 일어나서. 자, 시간을 봐서 이십삼 분에 시작이야.
하나, 좀 빨리 올게요. 하나,
Package and hustle and flip. I had to wait for a lane. My colors just told me that lane did never exist. You better make you a lane and limit it just to be sure that you rock with the click.
둘,
I'm flying away like I'm Spiral. You acting like Michael Shapiro. Different colors like Pico de Gallo. Been running this click like a mile.
셋,
Why I feel like I'm one of the hardest. T-Chap ain't no regular artist. I don't walk in no regular parties. They just figured a nigga Martian.
넷,
Boy, we started this shit from an auction. Boy, we look like we running the option. Anybody can score and we popping. Post none of this go, I be copping.
다섯.
Do numbers and style to cross five. But you chasing a hustle like Quagmire.
따라 하셔야 돼요. 보고 있지 마세요.
I chase money, want dead guys. Then I get up in the air now like flying away in spiral.
후, 여섯,
You would've thought it's a typo. Taking a gamble, I know. I'm flying away in spiral.
후, 일곱,
They heard me ain't no bio. I'm flying for real like spiral. Just look at these wings of spiral. I'm flying away like a spiral.
후, 여덟,
Every time I drop, say it's a fire in the sky. It's like a spirit bomb. Everybody put a hand in the sky. I don't wanna see and see, but I gotta take this chance at die.
후, 아홉,
I don't want advances art. I'd rather buy mansions.
후, 열.
Insomniac hoodie and sandals. Boys ain't taking no gambles. I got the city in shambles. I just developed a standard. Me and K make Dragon and Panda.
Nice. 자, 이렇게 일 세트 끝. 삼십 초만 쉴게요.
Might do a record.
오케이, 삼십 초에 바로 시작하면 됨, <laughs> 돼요. 음악 틀어드릴게요.
Pay for the sample. I could give you rhetorical answers. You ain't bad, but you rap, you get canceled. I've been all in my bag like I'm Santa. I've been battling from go with the gamble.
자, 삼십 초에 시작할게요.
I'm just winning for now when you tamper.
자, 일 세트 몇 분 걸리나 한번 볼게요.
You would've thought it's a typo.
이따가.
Taking a gamble, I know. I'm flying away in spiral. They heard of me ain't no bio. I'm fine for real like spiral.
자, 십 초 남았어요.
Just look at these wings of spiral. I'm flying away like a spiral.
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You do the least, while I do the most. Put up Louis thirteen and let's do a toast.
엉덩이 힘주세요. 다섯, 여섯, 등 조이고, 일곱, 바닥 보세요.
To all of the ones that ain't make it, all of the ones that forsaken, dreams and everything. Lamborghini in the green, look like a murder scene.
여덟, 아홉, 열.
On the inside, then I call it homicide. Let's fly to Dubai.
자, 그대로 일어나서, 자, 조금 빠르게 가볼게요.
I don't know what to buy. Money unlimited, Bank of America.
시작.
Better stand up when I walk in.
먼저 걸어요.
Only respect when you talking. Dior Nike rockin', don't let them cross your knockin'.
하나,
Better stand up when I walk in. Only respect that you talking.
둘,
Dior Nike rockin', don't let them cross your knockin'.
셋, 넷, 다섯,
I keep my hoes at the minimum, but your girl I take her to cinema. I'm taking your girl, she Dominica. And you look at me like a criminal.
여섯,
And when I go shopping, you know that I gotta get that and that and that and that and I. When you go shopping, you can't get that or that.
일곱, 힘들다.
You keep it at minimum, minimum, minimum. You keep it at minimum, minimum, minimum.
여덟,
You keep it at minimum. When I go shopping, I gotta get that and that and that and that and I.
아홉,
When you go shopping, you can't get that or that. You keep it at minimum. Jet 'cause I want it.
열.
Lifting at the moment.
자, 삼십 초.
이십오 초까지 주시면 돼요.
She said she wanna go to the mansion in Singapore. In the bed, she an animal. Don't know what she seeing, yo.
이십오 초까지.
Take her, take her up to the next level. Pac-Man, cause these diamonds are yellow. Rich, no liner, when I say hello. Why are her bottoms are red as stilettos? Does it how do you stay in both of your mansions and in the same day? I wanted to tell you I know that I can, cause when you got money, you never explain.
자, 오 초 남았어요. 오, 사, 삼, 이, 일. 오케이, 삼 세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Less stress, let your mind be free. Shift when the fog lifts, you can finally see. There's a feedback loop that delay like an echo. Echo. Tune your frequency up and let go. Loud and clear is how you need to hear. And reason disappear when you feed the fear. There's a feedback loop that warp like distortion.
아홉, 엉덩이까지 열.
Keep your mind sharp like a swordsman.
후! 자, 땀난다. 자, 갈게요. 아,
Yeah. Fear is the mind killer, the little death, the stress that steal the breath straight out your chest.
하나, 만세까지.
Make your home feel like prison and transform a pile of wisdom to nihilism.
둘,
It's the lens everything look dark through in the middle of the night when there's no light to argue.
자, 셋,
Everything feel kinda cold when your own mind hold you hostage in a blindfold.
넷,
But you can shapeshift, break out the matrix, hack your feedback loop when it play tricks. The world's gonna look how you feel.
다섯. 힘들면 다 깔아요.
Keep your soul in control and the power's real.
이렇게,
It's a tightrope.
이렇게 다 깔아.
You can't ignore danger, but the more you're scared of it, the more it changes you.
여섯,
Your heart sending messages, transmitting. Tune into the right bandwidth and listen.
일곱, 이렇게 깔아.
Less stress, let your mind be free. Shift when the fog lift, you can finally see. There's a feedback loop that delay like an echo.
여덟,
Echo. Tune your frequency up and let go.
<laughs>
Loud and clear is how you need to hear.
아홉, 으아,
And reason disappears when you feed the fear. There's a feedback loop that walk like a phaser. Keep your mind.
열. 자, 삼십만 더씩 이십오까지, 이십오 초까지.
Yeah. When you freak out, you go mad, speak loud, freestyle life, forget plans like you see now.
이십오 초 시작할게요.
Meanwhile, what gets kicked to the curb, compassion get trashed when you're getting disturbed. It's a little absurd what turn ghosts when you need it most. Love for all folks, gotta keep it close. We just spokes on a wheel, keep it turning. Even alone, keep the home fire burning. Each person, one light in a constellation.
오, 준비.
We share demons, so that's how we gotta face them.
사 세트, 사 세트, 오 세트만 할게요.
Break the family ties and we're paralyzed.
시작.
Then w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등 빡 조이고 아홉, 열. 이거 보일라나 모르겠다. 자, 할게요. Let's go.
하나, 힘들다. 무릎 구부려도 돼요. 힘드시면은 이렇게 하셔도 돼요. 무릎 다 대고 올라오셔도 돼요. 둘, 아예 무릎 대셔도 돼요. 셋, 제가 힘들어서 이렇게 하는 게 지금 아니에요. <laughs> 넷, 다섯, 오케이. 여섯, 음, 일곱, 천천히 할게요. 여덟, 배 다 깔아도 돼요. 이렇게 다 깔아도 돼. 아홉, 하나만 더. 힘내, 힘내, 힘내. 열. 자, 한 세트만 더 하면 되고 이십 초에 시작 하면은 끝나요. 그러면은 총 운동 시간이 이따가 한 세트만 더 하고 한번 재볼게요.
Boys ain't taking no gambles. I got the city in shambles. I just developed a standard. Me and Kane make Dragon and Panda. I wrote this hook in Atlanta. Young Iverson, boy, I'm the answer. Might do a record with Sanford.
어, 오 초 남았어요. 오 초.
Just look at me paint my stanza.
사, 삼, 이.
Have Bugle Boy all in my hamper. Trace how much you pay for the sample. I could give you rhetorical answer.
와, 땀나네.
You ain't bad what you rap, you get canceled. I've been all in my bag like I'm Santa.
자, 보이시죠?
I've been battled from go with the gamble. I'm just
당기면서 하나, 등 쪽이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No, it's on sight when it's beef, you the type that'll sneak, I'm the type that'll start mine. Fear God is the mark of the beast, like it's chalk in the street, black hoodie like the dark side. Better know it ain't sweet, Nike mask on, speakers on ten when I'm riding through the north side.
일곱, 여덟,
Outside with a wrist take speed, better listen to me, get the running like the far side.
아홉, 열.
Sheesh. No, it's hard, but I make it look easy.
자, 끝이 보여요.
All black seven fifty my G's, and we came up bumping that G's with the bread stacked up like Keith.
마지막이야. 파이팅해! 파이팅해! 자, 열 개, 고!
Hope your mama still praying like Jesus. Don't ask, just know I got reasons.
이야.
Don't crash with the down south demon. No, I've been scheming.
하나,
Sheesh. Way too legit, never been one to forget. Ever since I was legit, she threw a fit. I didn't care like one bit. I wasn't about to be switched.
둘, 힘들면 아예 구부리세요.
Now I'm I came right back with the glow.
이렇게.
I came right back with the make you decide.
구부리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돼요.
You gon' live on the fence, you gon' survive.
셋, 그래, 충분히 힘들어요. 넷, 우와. 계시는 분들 다리 다 펴고, 이렇게. 후. 다섯이죠? 아, 미안, 미안. 여섯, 일곱, 화이팅! 후. 여덟, 두 개만 더. 아홉, 마지막. 무릎 대셔도 돼요. 이렇게. 대셔도 돼요. 천천히 가셔도 돼요. 오, 올라, 올라.
열. 오케이. 야. 자, 이렇게 등, 뒤태 라인 정리하는 홈트레이닝 이렇게 리얼로 한번 해봤습니다. 자, 지금 시간을 보니까 오, 딱 십 분 걸려요. 시간 날 때 꼭 한번 해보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한 몸 만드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후, 은근 땀남.
Whole click like let's get it.
고생하셨어요.
I ran off with the gold. I slam dunk on these hoes. I stand on ten toes. I stand on ten toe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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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Know that I'm gone. Yeah, yeah, know it. Yeah, yeah, yeah.